찬송가 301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01장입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찬송가 325장 우리 한 장 더 찬양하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님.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 예수가 함께 계심을 느끼고 체험하고 경험하는 귀한 성전에서 예배가 되게 해달라고 주의 이름 크게 한번 부르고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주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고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며 주님께 마음껏 찬양도 하고 기도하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 앞에서 예수를 위해 살아가는 인생 되게 하시고 날마다 주님을 섬기는 삶이 되게 하여 주셔서 언제나 주님 안에서 주님 사랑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든 권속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저의 영혼도 그렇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주 앞에 나아갑니다. 오늘도 주님께 영광 돌립니다. 아버지께서 이 자리에 있는 모든 권속들에게 하늘의 신령한 은혜 땅의 기름진 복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주 앞에 감사드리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시편 65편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847페이지에 있는데요. 시편 65편 우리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이 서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우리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가 의지할 주께서 의를 따라 엄위하신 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이다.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만민의 소요까지 진정하시나이다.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주의 은택으로 하늘을 관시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지며, 함께 읽습니다. 초장은 양떼로 옷 입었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으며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새벽에 함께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읽으며 괜시리 올해 첫 부흥성회가 생각났습니다. 하나님께서 빛가온교회 2024년을 시작하면서 오늘의 본문을 읽게 하셨는데 기억이 나시죠? 저만 기억나는 게 아니기를 소망합니다. 2024년 1월 8일 월요일 저녁 강사 목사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11절과 12절의 말씀을 주셨는데요. 우리 다시 한번 보실까요? 11절과 12절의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의 은택으로 하늘을 관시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지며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띠었나이다. 아멘. 이 말씀이 기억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때 강사님이셨던 신용백 목사님께서 설교 중에 이런 말씀하셨죠. 하라고 하신 분이 누구신가? 그 주체를 기억하라. 말씀을 주신 하나님, 말씀도 좋지만 말씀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던 하나님을 기억할 때에 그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 빛가온 제단이 하나님께 고백해야 하는 것들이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어질 때에 나의 입술을 통하여 그 고백들이 고백되는 기도의 시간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흐름도 주된 고백은 하나님을 위한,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지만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에 대해서 나오고 있는 구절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베푸신 복에 대해 감사하는 공동체의 찬양이죠. 궁극적으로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이유는요, 추수와 연결이 되는데 추수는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의 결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의 결과. 그럼 오늘 시인이 고백하는 하나님의 은혜들을 세 가지로 한번 나누어 봤습니다. 첫 번째는 성전에 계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시온을 택하시고 예루살렘 성전에 임재하시기 때문에 서원을 이행하라고 시인이 고백하며 기도를 들어주시기에 모든 영혼이 주님께 나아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 성전에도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렇게 이 성전에 모든 영혼들이 돌아올 줄로 믿습니다. 1089명의 영혼들이 우리 교회에 다녀갔습니다. 그 영혼들 주님께 돌아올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죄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백성을 용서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일에 예배드리면서 회개의 복을 함께 나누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회개할 수 있는 복을 주셨습니다. 이것을 믿으십니까? 그렇기에 죄를 고백할 때 하나님과 나 사이에 있는 장애물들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것이 제거되는 것이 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감사하고 그리하여 성장하여 선한 영향력으로 나아가게 하실 줄 믿습니다. 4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4절 말씀 너무 은혜의 고백입니다. 시작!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아멘. 여기서 잘 보십시오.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고요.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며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집, 이 하나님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는 삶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성전에 계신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하여 더욱더 성전을 가까이 하며 주의 뜰으로 오시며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시인이 말하는 두 번째 은혜는요, 구원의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5절에 기록되어 있죠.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우리에게 응답하시리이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세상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질서를 위협하는 세력을 잠잠하게 만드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통치자이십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통치를 거부하는 세력을 평정시키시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우리 구원의 하나님을 은혜로 고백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을 은혜로 고백하는 입술들 다 되시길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는요, 하나님의 은혜 세 번째는 공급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첫 번째가 성전에 계시는 하나님, 두 번째가 구원의 하나님, 세 번째가 공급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우리가 누리는 것들이 우연이라고 생각하거나 내가 잘나서 받아 누린다라고 생각하거나 내 능력 때문에 나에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분명하게 교만입니다. 11절 말씀 우리가 계속 읽었는데요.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시우셨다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한 해를 이끌어 가주셨다라는 거예요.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주의 길에. 내 길이 아닙니다, 여러분. 내가 걸어온 길에 기름방울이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길에 떨어지는 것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셨죠. 공중의 새들을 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기르신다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창세기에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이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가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때를 따라 열매 맺게 하시는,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충만한 공급이 우리에게 있지 못할 때라도, 그리 아니하실 때라도 감사하는 믿음도 필요하지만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던 공급을 돌아보며 감사로 기쁨으로 받아 누리는 우리의 입술의 고백도 필요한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공급과 돌봄의 결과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며 나아갈 때에 11월은요, 한 해를 돌아보는 감사의 달이 될 것입니다. 올 한 해 어떠하셨습니까? 감사 노트를 하루하루 적어가시면서 하루 건너뛸 수 있습니다. 다시 시작하십시오. 저도 한 일주일 건너뛰었는데 오늘 다시 시작할 예정입니다. 중요한 건요, 감사를 노력하는 거예요. 감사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올 한 해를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성전에 임하시는 하나님을 찾으시고요, 회개할 것이 있으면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께 회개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택으로 남은 기간 꽉 채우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세 가지의 하나님에 대해서, 은혜에 대해서 돌아봤습니다. 첫 번째, 성전에 계시는 하나님, 두 번째, 구원의 하나님, 세 번째, 공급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 은혜를 고백하며 기도하고 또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깊게 교제하는 귀한 시간 되시길 소망합니다. 찬송가 40장 찬양하고 기도할 건데요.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수험생을 위한 기도 계속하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도 수험생을 위해서 8시에 기도회가 계속되니까요. 여러분 수험생 부모님이 아니시더라도 같이 기도하실 수 있다면 미션센터 1층 가온홀로 오셔서 함께 기도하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청장년 리더 교육이 이제 시작되고 있는데 혹시나 책을 받지 못하신 분이 계시다면 교구 전도사님께 꼭 책을 챙겨달라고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한 분 한 분 잘 챙겨드려야 되는데 혹시나 사람인지라 실수로 청장년 리더 교육에 빠졌다면 저희를 용서해 주시고 책을 받지 못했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면 저희가 읽어가지고 오셔야 하는 책이 있기 때문에 11월 9일까지 오실 때 책을 읽으셔야 되기 때문에 그 책을 전달 드릴 예정이니까요. 리더 교육받기를 결단하시거나 또 리더 교육받기로 얘기하셨는데 책을 아직 받지 못하신 분들께서는 책을 꼭 달라고 말씀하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찬송가 40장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찬송으로 보답할 수 없는 큰 사랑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형제자매 모두 함께 모여 찬송해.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우리 받은 주님 은혜 한량 없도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기쁜 찬송 부르면서 천국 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잠시 후에 우리 모두 주를 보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영광스러운 보좌 위에 거룩하신 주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만국 백성 천국에서 소리 높여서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영원토록 주의 공로 찬양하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 성전에 계시는 그 하나님께 몰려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원의 하나님께 우리의 잘못을 회개하고 모든 것 주 앞에 기도하게 하시고 공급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돌아보며 올 한 해 감사의 달 11월을 보내게 해달라고 주의 크게 세 번 모두 있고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 앞에 나와 아버지 이 성전에 계신 하나님과 교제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이 성전에서 우리를 향하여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돌아보며 기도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것을 말씀하신 하나님을 돌아봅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아버지께서 택하시고 아버지 성전에 임재하시기 때문에 서원을 우리에게 이행하라고 명령하여 주셨고 기도를 들어주시기에 모든 영혼이 주님께 나온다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제단에 1089명의 다녀간 영혼들도 몰려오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 오랜 기간 주님을 떠난 영혼들도 돌아오게 하시고 육체의 고난으로 아픔 가운데 있어서 오지 못한 영혼들도 아버지 치료의 광선을 발하셔서 회복을 명하여 주시옵소서. 회복을 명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로 나오게 하실 줄 믿사오니 하나님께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픈 중에 있고 수술대 위에 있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모든 것들 치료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권사님 폐렴으로 인하여 병원에 입원 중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몸을 가누지 못할 정도로 아픔 가운데 있는 우리 권사님을 회복시켜 주시고 아픔으로 인하여 아버지 육체의 아픔으로 인하여 나오지 못하는 영혼들에게 아버지 치료의 광선을 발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분명히 치료의 광선을 발하신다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아버지 그 영혼들 주 앞에 돌아올 수 있도록, 아버지 여호와 앞에 다시금 뛰놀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치료의 광선을 발하시고 아버지께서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 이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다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아버지 큰 일이 일어나기 원합니다. 아버지 회복으로 인하여 예수의 영광을 나타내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간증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은택으로 하늘을 관시운다 말씀하시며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뚝뚝 떨어진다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주님의 길에 서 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의 은혜로 한 해가 간택으로 아버지 은택 아버지 하나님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가 우리의 삶에 있었음을 돌아보지 못했던 우리의 모습을 회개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로 덧입혀 주시옵소서.